내가 신호를 주면 오이 헐헐 막 그러고 있다. 어, 우와, 많은 분들이 갑자기 오시는데? 깜짝 놀랬죠? Yes. 저는 surprise 깜짝 등장 V앱. 물어봐 can I lie, can I, can. 아, 네, 일단 여러분, 어, 오늘 되게 이 밤에 제가 또 카, 어, 그 비앱으로 여러분에게 찾아왔는데, 오늘 여러분 아시죠? 저 음악중심 토요일 마지막 방을 막방을 했는데, 사실 좀 뭔가 되게 그 소감을 했어도 뭔가 소감을 했지만 아직까지 그 아쉬움이 좀 남긴 했어요. 약간 모든 내 속마음을 다 약간 털을 수 없었던 상황이어서 여기서라도 좀 그래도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냥, 어, 그냥 너무 고맙다는 말 드리고 싶었고, 사실 음중 제가 딱 스무 살 때 시작했거든요. 스무 살 때, 어, 하, 일 년 동안 진짜 딱 스물한 살 될 때까지 좀 뭔가 알차게 재밌게 되게 뭔가 뭐랄까 되게 되돌아봤을 때 뭔가 많은 추억으로 남은 시간들을 만든 것 같아서 되게 뭐랄까 되게 아쉽긴 했지만 약간 스-, 시원섭섭한 그런 오늘 뭔가 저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여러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응원하러 와주셨던 분들과 응원해주신 여러분들도 그동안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Yes. 어, 사실 지금 그 음중 끝나고 이제 가는 길이거든요. 지금, 지금 차, 지금 차, 잠깐만. 어이, 오이, 여러분. 어, 지금 그림 좀 좋은데? 네, 여러분. 지금 완전 라이브예요. 라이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좀, 원래는 그 뭐지? 음중 끝나고 오는 길이 되게 그 햇빛도 되게 약간 딱 선셋 할 시기여가지고 음중 끝날 때마다 집 갈 때 항상 뭔가 되게, 어, 되게 편안하게 왔었는데 진짜 토요일마다 음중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 네.
되게 일 년이라는 시간 빨리 지나갔지만, 그리고 포인트가 뭐냐면은 음중이 끝나고 항상 이게 차에 이제 저랑 매니저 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저의 음악 타임, 항상 매니저 형이 저의 음악 감성을 맞춰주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노래도 제가 지금 틀고 있어요. 그래서 I know 그냥 연락하지. 그리고 맞아 맞아 이게 지금 드림 노래를 틀어서 그러는데 제가 마지막 소감할 때 그 드림 그 뭐지? 너와 나가 나와가지고 오? 해서 더 뭔가 약간 어? 약간 엔시티 노래가 나와가지고 음중에서 마지막에 엔시티 노래가 나오니까 또 뭘 트지? 여러분 이 노래 이 노래 틀어줄게요. Yeah. Yo. 정우 형, 정우 형. Understand. 노래 좋죠, 이 노래. 네, 여러분 선곡 그 추천곡 받아요, 여러분. 다 같이. Hey, keep me guessing, keep me guessing. 오. If you wanna play. 아, 진짜 확실히 이게 좀 아쉬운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음중 처음 했을 때가 갑자기 오늘 많이 생각났었는데 음중을 시작했을 때는 되게 뭔가 나름 저는 되게 뭔가 어려웠거든요. 뭔가 막막하기도 했고 뭔가 이런 대본이나 생방에 되게 무서운 것도 많고 걱정도 많고 고민 많이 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이렇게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갈 정도로 항상 매주 매주 그냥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물론 진짜 은근 진짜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그 매주 저의 그 토르봉 빛이 보이는 거 얼마나 힘이 되는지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있니? 라고 한 번은. 그리고 그 오늘 진짜 대박이었던 것 중 하나가 그 뭐지? 정말 예상 밖으로, 그러니까 그 음악 중심 시작하기 전에 이제 광고가 되게 많이 하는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게 그냥 진짜 아무것도 그냥 진짜 생각 없이 있다가 그냥 진짜 그냥 뭐 그냥 있다가 갑자기 그 사랑한다는 뜻이야 그 엠알이 나오고 제 얼굴이 그 티비에 보이는 거예요. 응? 했는데 그 광고 그 팬들이 광고를 해주셔가지고 그때 그 잠깐 우리, 우리 쪽 있는 사람들 다 놀랬거든요. 진짜 아무도 몰라가지고. 그래서 막 어, 댓글에 근데 다른 데에도 광고했다는 댓글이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진짜 시즈니 짱. 너무 surprise 선물을 해주실 줄이야. 그래서 되게 뭔가 그때 뭔가 팬들의 응원이 되게 듬직하고 좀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뭔가 너무 뭔가 약간 그때 뭔가 뭔가 진짜 마음이 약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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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었어. 오, 공항에, 공항에도 공항에도 그 광고가 있다고 하네. 인천공항. 인천공항이 완전 마크 나라야. 와, 대박. 감사합니다. 아, 어, 잠깐만. 아, 여러분, 그 해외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도 um, hey guys, um, I'm in the car right now. Um, I just really wanna say thank you to my fans, to our fans for your endless support. I mean, like, even to the last day of my 음악 중심 M C, you guys have been like, you guys have been such a great like motive to me, and so like I just wanna say thank you sincerely, genuinely. I really wanna thank you guys so much. Um, I hope we can um make more, like I hope we can experience more and more together, especially this year, 'cause you know this year is a pretty big year, you know, if you guys get what I'm saying. Like, it's a pretty big year. 아, 잠깐만, 무슨 노래 틀지 이제? 음, 음, 오, 이거 괜찮겠다. Um, so anyways, like I really wanna say thank you to all of you. You guys are very special. You guys are, you guys, you guys are the best. I just thank you guys so much. 항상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느라고. 와, 이거 약간 진짜 약간 진짜 뭔가 약간 음악, 음악 그 차 스피커로 음악 틀고 그냥 약간 밤에 이렇게 차 운전도 하면서, 아, 운, 그러니까 차가 움직이면서 이러는 거 은근 스트레스 풀릴 때 있거든요. 그냥 뭔가 그냥 진짜 딱 좋은, 여러분들도 해봐요, 여러분. 포인트는 스피커가 포인트예요. 이게 이어폰으로 듣는 것도 그 스피커 없을 때는 이어폰으로 하는 게 최고인데, 스피커가 있으면, 그리고 약간 여기 앞자리에서 하면은 여러분 은근, 은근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뭔가 음악 중심에서 많은 뭐랄까 추억 중에 사실 오늘 대본도 사실 되게 재밌었던 게, 여러분 저 막 그 눈에 불 붙이면서 선글라스를 가린 거 봤죠? <laughs> 아니 약간 나도 사실 좀 부끄러웠는데 오늘 또 음악 중심 마지막이라고 해서 그런지 많은 시즈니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끄러운 대본이었어도 여러분들이 반응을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음악 중심 진짜 시즈니와 되게 뭔가 가깝게 잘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사실 이제 제가 또 이제 제가 지금 숙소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뜨끄뜨끄뜨끄. 음, 숙소로 가는 게 아니라 또 이제 되게 특별한 곳을 위해 미리 또 준비를 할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 길인데, 네, 음, 되게 very special, fantastic and special. 네, 어디 가는지는 좀 비밀이고요. 좀 이제 거의 도착하는 것 같으니까, 아, 사실, 어, 진짜 도착할 때까지 할래, 아, 약간 숙소 가는 길은 좀 길거든요, 음악 중심에서. 그래서 숙소 가는 거였으면 끝까지 했는데 여기는 숙소가 아니라 좀 스페셜한 그런 거여서. 오, 딱 노래도 끝났어. 여러분, 그 마지막 노래는 잠깐만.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추천곡, 마지막 추천곡. 내가 제일 먼저 보이는 걸로 틀면서 인사할게요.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추천곡으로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보이는 걸, 어이, 제일 먼저 보이는 걸로 했을게요. 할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걸로 할게 했습니다. 이제 고를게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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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어이, 어이, 어이. Doing something to me. 웃을. 여러분, 저 진짜 도착했으니까 오늘 정말 마지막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렸고, 사실 어, 음악 중심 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마크의 모습과 뭔가 엔시티의 모습 올해 특히나 앞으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동안 음악 중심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더 자주 봐요, 여러분. 음악 중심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더 다양한 모습으로 이제 뵐게요, 여러분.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마크 빠이빠이 할게요. 고마워요. 바이. 어, 바이.